자, 토픽 쓰기에 반드시 나오는 동사 표현 세 번째 보겠습니다. 바로 증가하다입니다. 자, 증가하다라는 단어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. increase. 자, 그래서 가격 또는 수강생 또는 구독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. 비슷하게 쓰는 동사들을 보면은 늘어나다. 자, 그래서 이 증가하다와 늘어나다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신에 오르다, 확대되다, 향상되다는 조금씩 다른데요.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르다는 말 그대로 이렇게 위로 up, 떠오르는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그래서 가격, 기름값, 온도, 점수가 오른다 라고 합니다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에 확대되다는 expand예요. 자, 그러니까 오르다는 up이라고 하면은 확대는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확대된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정책이나 사업이나 활동, 제도들이 널리 널리 확대된다 라는 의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향상되다도 이렇게 커지는 거긴 하지만 improve죠. 성적이나 서비스나 언어 능력들이 향상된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늘어나다, 오르다, 확대되다, 향상되다 모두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쓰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.